아이고 이쁘니. 야옹아, 보고 싶었어. 어? 그래도 어? 엄마 얼굴 보려고 안 도망가고 있었던 거야? 이쁘네. 담장에 있었어. 어? 사라졌다. 야옹아, 야옹아, 보고 싶어. <laughs> 뭐야, 뭐야. 야옹이 보고 싶다고. 아이고 참네. 귀만 보여. 이뻐 죽겠네. <laughs> 야옹아, 어? 뭐야? 야옹이야? <laughs> 고마워. 이쁘다 우리 야옹이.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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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죽겠네. 어떻게 해야 돼 이뻐서. 응? 아침밥 먹었어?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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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어머 어머 숨바꼭질하네. 아휴 참. 야, 보고 싶잖아. 아무튼 또 잘 지내고 또 보자. 빌라 뒤에는 이렇게 예쁜 꽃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상추도 있고 머위도 있고. 어우, 여기 상추 많이 버렸네. 깻잎도 있고, 꽃도 있고, 가지, 콩. 콩꽃이에요. 연보라빛 콩. 그리고 꽃이 나면, 꽃이 예쁘게 되면은 꽃 지고 나면 이렇게 콩이 열리네요. 이쁘죠?